2시간, 아, 그 이후로 2시간 더 했는데도 안 나왔어요? 대박이다. 스태프 오브 킹이면은 그거 뭐죠? 마고트 동굴. 아, 마고트 동굴 겁나 싫어. 40마리 더 잡았는데 안 나왔어요. 진짜 안 나왔나 보다, 정수. 근데 나올 때는 막 두 개씩 뱉어내고 막 이러긴 하던데 안 나올 때는 엄청 안 나오는 게 그거라서. 아니요, 저도 요 근래 득템을 못하고 있습니다. 아, 뭐 저는 어차피 뭐 배추나 이런 거를 갖다 팔기는 했는데 요즘에는 안 나오고 있어요. 요 며칠간은 진짜 득템을 못하고 있습니다. 면제장사 실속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시간 대비. 열심히 강의 들으셔야죠. 네, 청님 어서오세요. 오! 오! 자룬이다! 자룬 나왔다, 자룬! 자룬 나왔다! 아, 드디어 나왔다! <laughs> 와.